아니, 피부 친구들이 막 동창 같은, 동창회 같은 거 나가면은 아, 피부 왜 이렇게 하나도 안 늙었냐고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? 관리하냐고? 근데 솔직히 나는 관리는 진짜 일도 안 하는 편인데 그래도 하는 것들은 이렇게 내가 그냥 어, 내가 뭘 남들과 다르게 할까? 뭐 할까? 내가 이렇게 생각해보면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. 나는 아무리 술 먹고 깔라가 돼서 들어와도 항상 뭐, 뭐 샤워는 안 하고 자더라도 세수는 항상 하는 것 같아. 화장 다 지우고 로션 싹 바르고 그리고 자는 것 같아. 아무리 취해도 세수는 하더라고. 이빨 닦고 세수는 항상 하고 자는데 그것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, 또 나는 바르는 거는 솔직히 이제 뭐 세수하고 나면은 나는 아이크림을 좀 저렴한 거를 쓰거든. 아이크림을 좀 저렴한 거를 사서 그거를 나는 아이크림 얼굴 전체 다 발라. 아, 얼굴 전체 다 바르고 목까지 다. 다 아이크림을 바르고 그 다음에 로션 그냥 바르고 그렇게 하는 거. 그것 때문일까? <laughs> 또 한 가지 더는, 아, 그 내가 좋아하는 크림이 있어. 향은 조금 별로 좋지 않은데 그러니까 엘리자베스 아덴의 에잇 아워 크림. 아, 그거는 내가 거의 몇 년째 쓰고 있는지 모르겠어. 그건 진짜 한 수십 통 내가 쓴 것 같은데 그거는 막 작은 걸로도 가방에 백에 항상 들고 다니면서 정말 건조하지 않게 계속 그냥 바르는 것 같아. 꾸덕꾸덕한 그런 건데 젤 느낌의 그런 건데 뭐 화장을 원래 잘 안 하니까 그냥 뭐 밖에서도 좀 건조하다 싶으면 그냥 계속 그 위에 그거를 바르거든. 그것 때문에 조금 좋은 것 같기도 해. 예전에 그 피부과 선생님 만나니까 약간 그런 얘기는 하시더라고. 아, 피부가 되게 건성인데 계속 그렇게 보습을 해주니까 피부가 건조해질 틈이 없어서 조금 주름이 안 생긴 것 같다는 얘기는 하더라고. 아, 그리고 그거. 내가 화장을 잘 안 해, 평소에. 화장을 그냥 뭐 로션 바르고 그리고 선크림만 바르고 비비크림도 뭐 약속 있는 날은 바르는데 평소에는 잘 안 바르는 것 같아. 그냥 선크림까지만 바르고. 화장을 잘 안 하니까 피부가 숨을 잘 쉴 수 있어서 조금 더 피부가 괜찮은 것 같기는 해. <laughs> 근데 내가 봤을 때 이런 노력은 일 퍼센트인 것 같아. 일 퍼센트. <laughs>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타고나는 것 같아. <laughs> 내가 생각해도 좀 재수없네. <laughs> 그럼 오늘도 관리 열심히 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